오늘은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 간단하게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흐름이 지지부진한 만큼 정확한 분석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버추얼 프로토콜의 가격은 천육백칠십 원 선입니다. 전일 대비로는 미세하게 상승한 수치이며 이십사 시간 기준 고가는 천육백구십칠 원, 저가는 천육백오십일 원으로 확인됩니다. 거래량은 약 오백삼십만, 거래대금은 구십일억 원대로 형성돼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현재 위치는 전반적인 하락 추세의 말미에 해당하고 있으며 비교적 긴 기간 횡보하면서 지지선을 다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사월 중순부터 급격한 상승이 있었고 오월 초 삼천오백 원 부근까지 강하게 올랐습니다. 이후엔 다소 가파른 조정을 겪었고 유월 말부터 칠월 초까지 잠깐 반등을 시도했지만 다시 이천 원 아래로 밀렸습니다. 현재는 천육백 원 후반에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이전 상승 전 저점 부근과 유사한 가격대로 기술적 바닥권 테스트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이전에도 이 가격대에서는 몇 차례 거래량이 동반되며 반등이 시도됐던 만큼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재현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확실한 매수세 유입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 변화 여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이슈 측면에서는 버추얼 프로토콜이 올해 들어 주목받은 배경 중 하나는 크로스체인 가상자산 연동 기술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 디파이 시장에서 다시금 크로스체인 유동성 확보가 핵심 과제로 떠오르면서 이 프로젝트가 제공하는 가상자산 프로토콜 서비스에 시장에 관심이 모이고 있죠. 실제로 버추얼 프로토콜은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 자산 연동 기능을 통해 사용자가 각기 다른 체인 위에서도 자산을 자유롭게 이동시키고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강점입니다. 이와 함께 지난 유월 말 공식 트위터 및 디스코드 채널을 통해 공개된 파트너십 소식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특정 체인 기반의 NFT 프로젝트와의 연계를 의미했으며 메타버스 및 가상부동산과의 연계가 예상된다는 점에서 향후 확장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또한 커뮤니티 중심의 거버넌스 개편 움직임도 관찰되고 있습니다. 기존 개발팀 주도의 의사결정 구조에서 벗어나 토큰 홀더 중심의 탈중앙화된 투표 시스템을 순차적으로 도입하겠다는 로드맵이 공개되며 중장기적인 생태계 유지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현재 기술적으로는 천육백오십 원 선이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구간을 다시 강하게 이탈하지 않는 한 저점 확인 구간으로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천팔백 원대 후반을 뚫어준다면 기술적 반등이 본격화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물론 매크로 환경과 시장 전체의 리스크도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조정 국면에 접어든 상황에서 알트코인의 단독 랠리는 쉽지 않은 구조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버추얼 프로토콜은 거래량이 완전히 말라버린 상태가 아니고 여전히 일정 수준의 매매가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서 일부 단기 트레이더 중심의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활용될 가능성도 상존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후 메타버스, NFT, 디파이의 세 가지 트렌드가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는 구간이 온다면 버추얼 프로토콜이 가진 크로스체인 가상자산 이동이라는 기술적 강점이 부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스마트 NFT 혹은 동적 엔에프티와 관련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간접적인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버추얼 프로토콜은 바닥권에서의 기술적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이며 거래량이 급감하지 않는 한 추가 하락보다는 반등 가능성에 무게를 둘 수 있습니다. 다만 확실한 상승 시그널은 아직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섣부른 진입보다는 주요 가격대 돌파 시 매수 판단을 내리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향후 기술적 확장성 및 생태계 파트너십 확대 여부에 따라 중장기적으로 다시 한번 시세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그리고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먼저 이 번호부터 눈에 확 들어오죠. 공일공 구구구 육육일일. 이 번호는 그냥 연락처가 아니라 여러분이 새로운 수익 루트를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저는 이 번호로 하루에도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서비스는 실시간 대응이 핵심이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절반의 기회를 잡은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회를 접할 기회조차 없거든요. 이제 화면에 적힌 첫 번째 항목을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여기 밑줄을 확 그어야 합니다. 무료라고 하면 대부분 반신반의합니다. 에이, 무료라더니 결국 결제 유도하겠지? 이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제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결과로 보여드리고 신뢰를 만든 뒤 오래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절대 부담 없이 그냥 받아보고 따라하고 결과를 직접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살리고 키워줄 수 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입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이 아닙니다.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실시간 종목 대응. 이 부분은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아침에 올랐던 종목이 오후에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잠깐 조정하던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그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거나 오히려 물타기에서 반등 수익을 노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반대로 급등 신호가 나오면 추가 매수나 수익 실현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혼자 매매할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 번째, 매매 전략 공유. 이건 단순히 사라 팔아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건 전투 계획입니다. 어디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어디서 줄일지, 단기 수익과 장기 보유 비중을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플랜 비로 넘어갈지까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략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문자 급등 전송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급등이라는 두 글자를 입력한 뒤 아까 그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꿉니다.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알림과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 결과를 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 회원님은 하루 종일 일하느라 차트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알림만 받아서 그대로 매수 매도 따라하면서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저와 함께하면서 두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모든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인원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먼저 연락 주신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단발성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매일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새벽에도 시장이 움직이면 바로 대응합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저는 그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상세 차트와 분석 자료, 그리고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얼마나 손실을 봤나요? 그 모든 과거를 바꾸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문자 두 글자 급등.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확실한 시스템입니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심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선택을 하면 내일부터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남들이 불안해할 때 웃을 수 있고 남들이 후회할 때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문자 보내고 저와 함께 움직입시다.